그래서 그 부분을 반드시 고려해야 된다. 챗봇 트렌드는 빨리 얘기를 하면 일단 제가 쓴 게 아니고 이것도 다 외국에서 나온 거예요. 2017년 본격적인 성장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인공지능이 본격적으로 도입되지는 않을 것으로 업계가 전망을 해요. 그리고 이제 사내 업무나 생산성을 높이는 그런 챗봇들이 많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이건 이제 페이스북 챗봇 만드는 그 팀에서 이제 얘기가 나온 건데 자연어 대화를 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구조적인 대화, 닫힌 구조의 대화, 버튼식 대화 이런 것들을 하게 될 것이고 하이브리드 모델, 봇하고 상담사가 되게 활성화될 것이다. 그런 얘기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위챗에서 보는 가까운 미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앱과 챗봇의 가장 큰 차이는 이거 다운로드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챗봇은 기존의 위챗이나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 메신저를 깔려 있기만 하면 별다른 앱을 깔지 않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나오는 접근성 자체가 너무 좋다. 그래서 이제 위챗을 페이스북이나 카카오톡에 다들 공부해요. 왜냐면 위챗이 이제 채팅 메신저의 이제 미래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미래를 보려면 위챗을 보라 이런 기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챗이 다양한 기능들을 여기 뭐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임시 결제하고 음악하고 대출하고 이제 미니 프로그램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미니 프로그램, 네, 아까 그 미니 프로그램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중국의 그 은행이 이제 은행 업무를 하는 거, 그다음에 남방항공이 정말 그 발권에 관련된 어떤 다양한 서비스들을 하는 거, 좌석 고르기, 체크인 이런 것들도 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런 것들은 기본적으로는 버튼식 여기서 보시면 1, 2, 3 이런 게 써 있잖아요. 1, 2, 3. 그래서 1, 2, 3 중에 뭘 눌러라 해서 1 누르게 되는 이런 방식으로 대부분의 챗봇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뭐 너랑 나랑 대화를 막 여러 가지를 하면서 하는 챗봇은 거의 없다. 그래서 근데 나중에 이제 고객 상담을 할 때는 거기에서는 조금 더 그 일반인 사람이 붙어서 딜 클로징을 막 하죠. 그런 것까지. 그래서 사람과 붙어서 있는 그런 모습이 될 거고요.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슈퍼 앱의 시대가 올 거예요. 오고 있고 슈퍼 앱의 시대가 뭐냐면은 하나의 dominant한 앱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 네이버이냐 아니면 카카오톡이냐 이제 둘 중에 어떤 거가 되느냐의 문제가 있을 것 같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위챗이 돼서 사람들이 모바일을 켜면 위챗만 열고 모든 것을 해결하게 하는 거죠. 그것을 차지하기 위해서 카톡과 네이버가 뭐 챗봇도 더 같이 붙이고 이런 다양한 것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 보면은 이런 위챗 안에서 이런 그 상점이나 뭐 이런 브랜드를 다 만날 수 있고 클릭하면 거기에 거의 앱과 거의 비슷한 형태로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그냥 포탈이 돼버리는 그런 것들이라서 앞으로도 앱 실행이 이제 앱스토어에서 검색해서 이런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메신저에서 검색을 바로 해서 실행하게, 앱이라기보다는 어쨌든 그 뭐 챗봇을 실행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위챗 같은 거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인사이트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아까 위챗에서 많이 보여진 것처럼 그래픽 유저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많이 붙을 거예요. 그래서 뒷부분에 뭐 UX, UI 얘기도 하시겠지만 그 부분이 많이 적용이 될 것이다. 챗봇은 텍스트 기반에서 그래픽 user interface 확장하고 음성봇 확장하고 결국 이제 기기로까지 결합하는 그런 범위 확장을 갖고 지금 단계에서는 특정 역할을 한 가지만 잘하는 챗봇을 만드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 더 역할을 확장하겠죠. 오늘 말씀드린 거 빨리 summary 하면은 챗봇은 대화 환경에서 이야기를 하는 로봇이고 현재는 지금 메신저가 너무 활성화되어 있고 AI에 대한 기대감으로 boom up 중인데 고려할 때는 AI나 구조나 플랫폼이나 human agent 그런 부분을 고려하셔야 되고요. 지금 글로벌 트렌드는 자연어 대화가 아닌 GUI와 결합을 해서 뭔가 그 구조적인 다층 구조의 대화를 하고 있고요. 앱의 상단 기능을 흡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앱, 그 챗봇들이 앱의 성장 초기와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가까운 미래는 우리가 만들 때 고려할 가까운 미래는 자연어 이해 정도를 가능 정도를 AI를 가지고 다층 구조, 그다음에 그래픽 요소를 포함을 해서 상용 메신저 플랫폼에서 다량 런칭될 것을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끝입니다. 감사합니다.